떨어진 밤송이들을 하나씩 하나씩 주워 모읍니다. 한 곳으로요. 밤송이 하나당 적게는 하나, 많게는 3개까지 들어있답니다. 깜빡하고 말씀을 안 드렸네. 준비물이 있어요. 고무장화, 그리고 장갑, 그리고 우리 캠핑용으로 활용되는 집게가 필요하겠죠. 꼭 굳이 이런 집게가 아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냥 밤송이 손으로 주우면 찔리니까 밤송이를 주울 수 있는 집게 종류면 되겠죠. 고무장화를 신는 이유는 밤송이에 찔릴 일도 없고 뱀에 물릴 일이 없기 때문에 항상 고무장화를 신는답니다. 나 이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고무장화를 신지요. 등산은 아니지만 산행을 하는 약초꾼들도 거의 다 고무장화를 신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또 다른 곳에도 모아둔 곳이 있어서 빨리 까고 이동하겠습니다. 이곳 저곳에다가 모아둔 곳이 몇 군데 있는데요. 오늘은 대략 한 100송이 조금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100여 송이 될 것 같아요. 그 정도만 작업을 할 겁니다. 잠시 후에는 장기간 보관하는 방법도 설명을 해드릴게요. 물론 동영상을 다 촬영하지 못했고요. 설명만 이렇게 해드린 쪽으로 하겠습니다.
주워온 밤을 다 가져다가 집에서 뜨거운 물로 한번 데칠 거예요. 살짝만 데치고 바로 꺼내는 거죠. 오랫동안 보관하는 방법은 뜨거운 물로 살짝 데쳐서 그 김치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되는 거거든요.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. 이런 용기에 물을 펄펄 끓이면 되고요. 이게 아니라면 이제 커피포트가 있죠. 커피포트에다가 끓인 다음에 이렇게 부어주면 됩니다. 이런 곳에다 부어서 물만 쭉 딸커내면 되겠죠. 삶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데치는 겁니다.